다음 경기는 삼성 대 한화의 대결이었습니다. 한화가 어제 드디어 7연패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오늘은 류현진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온다고 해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오늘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부터 정리하면 한화가 또 이겼습니다.
오, 2연승.
네, 지금 여기 한화 팬들 많으세요. 여기 지금 이 스태프 중에 많으셔가지고 지금 뭐 얼굴에 아주 함박 웃음이신데 9회 말 2사 상황에서 요나단 페라자 선수가 극적인 끝내기 안타.
네. 와, 또 페라자.
네, 그러면서 3대 2로 이겼습니다. 이틀 연속 뒤집기예요. 네, 그 전에 7연패로 지금 후반기 들어와서 좀 확 많이 가라앉는 느낌이었는데 이 2연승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보약 느낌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류현진 선수의 피칭은 어땠나요, 오늘?
네, 류현진 선수 잘했습니다. 7이닝 동안 삼진 5개를 뽑으면서 7안타 2실점으로 호투했는데 승패는 이제 마운드를 내려간 뒤에 결정됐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는 결국 빈손이었습니다만은 한화의 승리에는 밑거름 역할을 확실하게 했다. 결국 한화는 이제 류현진이 등판했을 때 승리를 가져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류현진 선수가 비록 나는 빈손이지만 팀을 위해서 나의 몸을 불살랐다라고 보는 게 오늘 경기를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앞에서 이제 잠실 예수 얘기하면서 에이스의 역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네.
연패하고 있을 때 끊어주고 그리고 이기고 있을 때 이어주는 그 역할을 정확하게 잘해줘야지 이게 사실 에이스거든요. 뭐 오해원 기자 방금 얘기한 것처럼 본인이 승리를 가져가지 않더라도 우리 팀의 어떤 승리를 가져갈 수 있게 발판을 만들어주는 그 역할을 제대로 해줘야지 그게 에이스인데, 그런 면에서 본다면 오늘 류현진 선수는 정말 에이스다웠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렇군요. 사실 이 삼성 타선이 이번 시즌 정말 불방망이라고 얘기하면서 특히 라이온즈 파크 홈구장에서의 타선이 어마어마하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원정에서는 공격력이 좀 떨어지는 경향성이 있나 봐요.
이게 아무래도 익숙한 경기장 그리고 나를 응원해주는 팬들이 훨씬 많은 홈 경기장이 이게 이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삼성 같은 경우는 또 여름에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여름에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여름에 강한 상성보다는 이 원정 가서 조금 이제 타격이 잠잠해지는 이 상성이 이번 대전 원정에서는 조금 더 힘을 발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삼성과의 한화의 대결, 한화가 오늘 2연승을 거뒀습니다.